안녕하세요. 맘스살롱 맘입니다. 오늘은 나비주름 커튼을 만들었습니다. 속커튼으로도 만들고 겉커튼도 만들고 두 가지 커튼을 만들었습니다. 속커튼은 린넨 느낌이 나는 폴리에스터를 사용했고요. 겉커튼은 암막 커튼입니다. 필요한 원단의 양은 창문 크기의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까지 준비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창문 크기의 이분의 일만큼이 커튼 폭입니다. 창문 크기의 실제 길이를 이분의 일로 나누어서 두 폭의 커튼을 만들기 때문입니다. 커튼의 가로는 실측의 이분의 일만큼을 정해주면 되고, 세로는 실제 길이에서 삼 센티미터를 뺐습니다. 저는 레일 커튼입니다. 이건 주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. 참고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양옆에 칠 센티미터 간격을 띄고 주름분이 시작이 됩니다. 위에 시접은 십 센티미터 남겨서 팔 센티미터의 심지를 집어넣어 줍니다. 봉제를 시작합니다. 봉제를 시작하기 전에 다림질을 먼저 해야 합니다. 가장자리의 시접선을 모두 다리미로 다림질을 해놓지 않으면 바느질할 때 천이 밀립니다. 천이 밀리면 길이가 길기 때문에 다시 하기가 굉장히 번거롭고 복잡합니다. 그리고 맨 위쪽에는 이렇게 팔 센티미터의 심지를 부착을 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. 이때 심지는 위쪽에 시접선에 넣어서 접어서 다림질을 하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 놓습니다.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지 않으면 심지가 움직여서 나중에 어긋나기 쉽습니다. 옆선의 시접선도 접고 접어서 다림질을 해 놓습니다. 마찬가지로 밑단도 시접을 접고 접어서 다림질을 해서 핀으로 고정을 해 놓습니다.
옆선을 먼저 봉제를 합니다. 속커튼을 봉제할 때는 얇은 천이기 때문에 잘 밀립니다. 잘 잡아당겨 가면서 밀리지 않도록 그렇게 봉제를 해야 합니다. 옆 시접선을 박은 후에 위쪽에 심지가 들어가 있는 쪽을 봉제를 합니다. 봉제를 할 때 네모 모양으로 가장자리를 박아줍니다. 안쪽에 들어있는 커튼 심지가 밀리지 않도록 위쪽에 조심해 가면서 바느질을 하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옆 사이드는 네모 모양으로 박아줍니다. 커튼의 밑단도 가장자리는 네모 모양으로 박아서 봉제를 합니다. 가장자리 시접선을 모두 박음질이 끝났습니다. 여기는 밑단이고요. 옆선, 여기는 위쪽입니다. 이제 나비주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바느질한 총 길이의 위쪽의 길이를 잽니다. 위쪽의 길이를 재서 내가 필요한 원단의 폭만큼만 남기고 나머지를 가지고 주름분을 계산을 할 겁니다. 바느질한 원단에서 실제 커튼폭을 빼면 주름분이 나옵니다. 그거를 주름폭으로 나누어주면 주름의 개수가 나옵니다. 저는 주름폭을 십이 센티미터로 정했습니다. 주름폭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정하면 됩니다. 두 번째로 주름이 없는 폭의 개수를 정하는데, 주름이 없는 폭의 개수란 실제 필요한 원단의 폭입니다. 이 개수는 주름에다가 플러스 일만큼 해줍니다. 그러면 실제로 필요한 실제 폭에서 나누기 주름 개수 플러스 일을 한 것으로 하면 주름의 간격이 나옵니다. 커튼의 실제 폭은 양옆에 칠 센티미터 여분을 두어야 합니다. 나비주름 봉제입니다. 나비주름을 하는 순서는 일 번, 이 번, 삼 번 그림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. 제일 먼저 양옆에 칠 센티미터 여분을 남겨놓습니다. 그 다음 주름분 십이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줍니다. 그 다음 주름 간격, 본인이 계산한 주름 간격, 저는 십 센티미터 나왔습니다. 십 센티미터를 표시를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주름을 십이 센티미터 표시를 합니다. 다른 한쪽도 칠 센티미터 여분을 남기고 주름분 십이 센티미터 표시해주고 그 다음 주름 간격 십 센티미터 표시를 합니다. 십이 센티미터 주름을 반을 접어서 표시된 부분을 박음질을 합니다. 여기가 일 번입니다. 박음질한 주름분을 겉면에서 반을 젖혀서 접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심 부분에 삼 센티미터 중심에만 바느질을 합니다. 여기가 이 번 작업입니다. 주름 부분의 중심 부분을 반으로 접습니다. 그리고 위쪽에 바느질 해놨던 선을 따라서 여기를 재봉을 해줍니다. 여기가 삼 번 그림의 작업입니다.
나비 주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주름 간격을 십 센티미터 띄우고 주름을 십이 센티미터 또 반을 접어서 또 같은 방법으로 주름을 만들어서 봉제를 합니다. 나비주름 커튼을 완성을 했습니다. 뒤쪽은 이런 모양이고 앞쪽은 이런 모양입니다. 나비주름 봉제를 할 때 겉면에서 니은자 모양으로 봉제를 하면 방법은 쉽지만 뒤에 모양이 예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좀 번거롭더라도 이 방법으로 커튼을 만들었습니다.